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유월 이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물렁한 양보이며 주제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찬미가 사백사십오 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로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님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함께 하옵소서.
내리막은 오르막보다 쉽다. 이 세상에서는 신앙의 가치를 지켜내기보다 타협하기가 쉽다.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라고 경고했다. 타협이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 천팔백팔십일 년 유월 이일자 Signs of the Times에서 엘렌 화잇은 이렇게 진술했다. 믿지 않는 친척과 친구를 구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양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분명한 선을 긋기가 늘 쉽지는 않지만 한 번의 양보는 또 다른 양보의 길을 터주어 한때 진실하게 그리스도를 따랐던 사람의 품성과 삶이 세상의 관습을 따르게 만듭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지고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시험의 때가 이르면 그들의 소망은 뜬구름이었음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자신과 자녀들을 원수에게 팔아 넘겼고 하나님께 욕을 끼쳤습니다. 그분의 의로운 판결이 공개될 때 그들은 뿌린 대로 거둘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을 향해 이르셨듯 그리스도께서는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친척과 친구를 구슬리기 위해서라는 의도 자체는 순수하고 선교적인 뜻이 담겨 있을 수 있다. 친척과 친구들의 생활 방식에 맞추어 접근성을 높이면 재림 기별을 쉽게 전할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한다. 그러나 세상 풍습을 따르면 교회가 세상처럼 바뀌지 절대로 교회가 세상을 그리스도께로 이끌 수 없다는 점을 우리는 명심해야 한다. 결과는 뻔하다. 한 번의 양보는 또 다른 양보의 길을 터주어 세상의 관습으로 내리닫게 한다. 기독교의 표준과 도덕적 가치가 위태로울 때 우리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처럼 굳건하고 단호하게 맞서야 한다. 반드시 원칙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 친지와 친구의 비율을 맞추려고 영혼을 팔아 넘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양보란 좋은 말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신앙에 있어서 양보란 어떨까요? 이 세상에서는 양보해도 되는 것이 있는 반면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것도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내용처럼 양보는 분명 아름다운 정신이나 신앙에 있어서 양보란 끊임없는 내리막으로 가는 첫 발걸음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대하며 다른 이들과 접촉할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하면 어떻게 하면 세상과의 타협을 하지 않고 나의 신앙의 기준을 놓치지 않으면서 세상 끝까지 전해야 할 영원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선교 방법을 통해서 가능할 것입니다. 치료봉사 백사십삼 쪽에는 그리스도의 선교 방법이 나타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방법을 사용함으로써만 사람들을 접촉할 때 참 성공을 거둘 것이다. 구주께서는 사람들의 유익을 소원하는 분으로서 그들과 섞이셨다. 그분께서는 그들에 대한 당신의 동정심을 보여주시고 그들의 필요에 따라 봉사하시고 그들의 신임을 얻으셨다. 그 후에 그분께서는 나를 따라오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셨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살아계실 때 세리와 죄인들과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들과 같은 삶을 사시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을 철저히 구별하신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렇다고 해서 그분의 도움과 사랑이 필요한 자들을 멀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첫째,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그들과 섞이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이 아니라 그들의 유익을 위해 사람들과 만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셨으며 그들이 필요한 것을 도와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얻으셨습니다. 그 이후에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선교 혹은 신앙생활의 첫 단계도 이와 같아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사람들의 그들의 유익을 위해 그들과 섞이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과 나의 이익을 위해 내가 편하고 내가 재밌고 내가 좋아서 그들과 섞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꼭 드려야 할 기별이 있기에 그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줄 가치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들의 삶에 너무나도 확실하게 유익이 되기에 사람들과 섞이고 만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경 기록상 풀무불에 들어간 다니엘의 세 친구 곁에 계신 예수님을 본 사람은 느부갓네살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 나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 그들이 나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보게 됨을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세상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복음과 말씀이 정말 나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익이 됩니까? 나에게 먼저 유익이 되어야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도 당당하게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너무나도 좋은 것이 있는데 양보하고 타협하여 그들이 듣고 받아들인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늘의 기별이, 하늘의 가르침이 먼저 나에게 큰 유익이 됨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일은 오직 성령이 나의 삶에 임하실 때 가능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나에게 큰 유익으로 아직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자아보다는 성령의 음성에 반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분명 그러한 삶이 나에게 더 큰 유익이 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의 귀한 기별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내 자아를 비우고 성령께서 나의 삶을 장악하셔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령의 가르침대로 사는 삶이 내 인생의 최선의 유익이 됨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어 그 확실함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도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특별한 유익이 되는지 그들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의 물렁한 양보가 제 삶에 나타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이 주는 쾌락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서인도네시아의 김태영 전주은 선교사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먼 타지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한 일을 할 때 이 가정의 건강과 재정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특별히 세 자녀들과 두 부부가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 부족함이 나타나지 않도록 성령께서 이 가정과 함께 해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